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 표고버섯찌개입니다. 네, 일단 이제 그 물을 받아 놓고요. 받아놓은 물에다가 표고를 살짝만 담가서 기둥을 떼고 열십자를 냅니다. 받아놓은 물에다 표고버섯을 해도 되고요. 이제 뭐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닦아내도 되겠습니다. 네, 이제 그 다음에 대파 이제 이렇게 툭툭 썰어주고요. 팽이버섯도 이제 밑둥을 잘라내고, 네, 요것도 이제 한쪽만 반만 이렇게 좀 잘라놓고요. 이제 볼에다가 담고 다 함께 섞어서 이제 양념을 이제 밑간을 좀 하는 거예요. 예, 여기에 이제 마늘 듬뿍 이제 크게 한 숟가락 넣고요. 네, 이제 쌀뜨물, 네, 쌀뜨물 이렇게 이제 넣어주고 고추장을 넣어줍니다. 오늘은 그 표고버섯 고추장찌개가 되겠습니다. 고춧가루, 된장 넣지 않아요. 네, 고추장 넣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버물버물 버무려 준 다음에 야트막한 냄비에 담아요. 야트막한 냄비에 담고 여기다가 다시 쌀뜨물 남은 거, 네, 조금 더 부어줍니다. 추가해 주는 거예요. 자박하게 자박하게 붓고 이제 뚜껑을 덮고요. 센 불에 한 5분 정도 끓이면 되겠습니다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 은애의 소반이었습니다. 맛진 시간 되세요.